랄랄라랄랄라랄라랄라. 숑! 친구들 안녕. 오늘은 공기와 바람의 요정 스텔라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친구들, 오늘 우리는 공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친구들, 그런데 공기가 뭐지? 우리가 공기를 어떻게 설명해 줄 수 있지? 친구들, 우리 주변을 누가 감싸주고 있지? 네, 친구들, 공기는 만져지지 않아서 형태도 없고 냄새도 안 나고 소리도 안 나고 그리고 볼 수도 없지만 우리가 호 숨을 쉴 수 있도록 도와주고 다양한 놀이도 할 수 있게 해주고 동식물들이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공기예요. 친구들, 숨을 쉬면 공기가 몸 안으로 들어오고 후 몸에서 빠져나가는 게 느껴지나요? 네, 맞아요. 이렇게 우리가 공기가 없으면 숨을 쉴 수도 없고 살아갈 수가 없답니다. 친구들, 그리고 바람이 공기를 이동시켜주면 머리카락을 살랑살랑 간지러주기도 하지요. <laughs> 친구들, 공기는 어떤 모양을 할 수 있을까? 친구들, 공기는 모양이 없기 때문에 그 어디에 넣어도 다 들어갈 수 있지. 그래서 들어가는 모습에 따라서 또는 용기나 아니면 고무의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모양이 달라질 수가 있단다. <laughs> 공기는 우리에게 꼭 필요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숨을 쉴 수 없으면 살 수가 없듯이 공기가 몸에 들어오지 않으면 우리가 살 수 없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그러면 숨을 한번 참아볼까? 친구들, 조금만 숨을 참아도 몸이 힘들어요. 숨을 쉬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숨을 쉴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바로 공기랍니다. 친구들, 소중한 공기는 어디 어디 안에 들어있을까? 우리 옆에도 있지만 이렇게 대굴대굴 굴러가는 바퀴에도 있고, 친구들이 좋아하는 와, 풍선 안에도 공기가 빵빵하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공 안에도 공기가 있음이 느껴져요. 그리고 와, 친구들 비누방울 좋아하나요? 공기방울이 아주 예쁜 모습으로 하늘을 날아다니는 걸 볼 수 있지요? 이렇게 공기는 다양한 모습을 지닐 수도 있답니다.
친구들, 그런데 차가 많이 다니고 안 좋은 연기를 내뿜는 물체가 많아지면 친구들 공기가 지저분해져요. 친구들, 우리가 깨끗하고 맑은 공기를 보존하기 위해서는 항상 자연을 보호해줘야 된답니다. 특히 나무야, 나와봐. 에헤헤, 나 불렀어. 응, 나무야. 나무야, 정말 고마워. 친구들, 나무를 초대했어요. 왜냐하면 이 나무들이 깨끗한 공기를 만들어주기 때문이에요. 그럼, 그럼, 내가 바로 아주 아주 깨끗하고 예쁜 환경을 만들어주는 1등 대장이라고. <laughs> 그래, 나무야, 고마워. 안 좋은 공기를 마시고 좋은 공기를 내뿜어줘서 바람의 요정 스텔라 선생님도 너무너무 즐겁게 잘 지낼 수 있어. <laughs> 아이고, 부끄러워. <laughs> 네, 친구들, 우리 이렇게 나무를 보면 나무야 고마워 한번 쓰다듬어 줄까요? 네, 고마워요. 친구들, 그리고 우리가 나무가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항상 자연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줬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그러면 우리 오늘은 예쁜 공기 비누방울 뿅뿅 미술놀이를 하러 가볼 거예요. 와, 공기방울로 우리 아주 멋있는 작품을 만들러 가볼까? 나무야, 같이 가자. 좋아, 좋아. 슈. 친구들, 그래서 오늘은 공기방울이 들어가 있는 예쁜 비누방울 놀이를 해볼 거예요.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와! 가장 중요한 건 비누 거품을 만들어줄 세제, 그리고 물, 그리고 여기 빈통이 필요해요. 오늘은 선생님이 노란색 잉크를 가져왔어요. 친구들, 물감을 넣어도 좋고 색소나 다양한 색깔의 잉크를 넣어줘도 좋아요. 선생님은 밝은 노란색 물방울을 한번 만들어 볼까? 네. 자, 먼저 잉크를 넣어줄 거예요. 친구들, 예쁜 작품을 만들어 주려면 진한 색깔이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물감이나 잉크를 진하게 넣어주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넣고 다시 뚜껑을 닫고 자, 그 다음에 뽕뽕 비누 거품을 만들어줄 세제를 넣어볼 거예요. 세제는 여기 숟가락에 담아서 한번 넣어줄까? 네. 롤롤롤롤로. 와! 세제를 적당히 작은 스푼에 꽉 차도록 넣어주고, 자, 랄랄라. 그리고 물을 조금만 넣어줄게요. 한 숟가락에 3스푼 정도면 될까? 자, 이렇게 넣고 저어주세요. 랄랄랄랄라. 친구들, 자, 그리고 설탕을 넣으면 비누방울이 잘 안 터지고 예쁜 작품을 만들 수 있다고 해요. 선생님이 그래서 설탕을 조금 더 넣어줄 거예요. 설탕을 살살. 네, 설탕을 이렇게 넣어줬어요. 그리고 잘 섞어주면 됩니다. 친구들 너무 간단하죠? 얼른 예쁜 작품 나와라. 숑! 랄랄랄랄라. 자, 비누방울 완성! 친구들, 비누방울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빨대가 필요해요. 빨대도 괜찮고 우리가 비누방울 놀이 할 때 쓰는 튜브도 괜찮고, 자, 빨대를 여러 개로 이렇게 묶어주거나 아니면 끝을 여러 가닥으로 잘라주면 예쁜 모양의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 와! 그리고 자, 빨대가 없어도 긴 튜브 모양 후후 불 수 있는 도구면 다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이렇게 철 달린 철사인 모루도 예쁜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짜잔! 그러면 색깔 비누방울, 공기방울이 들어있는 비누방울을 한번 불어볼까? 랄랄랄랄라. 친구들 빨대로 콕콕 찍어요. 어머, 그 전에 중요한 약속이 있어요. 친구들, 자, 우리가 지금 미술놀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잘못해서 이 물감을 삼키는 일이 없어야 되겠지요. 친구들, 한 가지 약속. 선생님이랑 먼저 약속하고 놀이를 시작해 주세요.
물감을 절대 빨아서 먹게 되면 안 돼요. 정말 큰일 나요. 배가 아야아야 하답니다. 친구들, 이렇게 물감을 찍고는 후 불어주세요. 꼭 먹지 않기 약속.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 예쁜 비누방울 콕콕 찍으세요. 자, 콕콕 찍어주세요. 그리고 후 불어볼까요? 와! <laughs> 친구들, 비누 거품이, 비누방울이 이렇게 흰색 도화지에 야, 예쁘게 나왔어요. 따란, 비누방울 작품을 우리가 예쁘게 만들어 볼 거예요. 톡톡 터뜨리면 예쁜 무늬가 나오네. 우리가 여러 가지를 한번 더 해볼까? 와! 이번에는 여러 개의 빨대를 동시에 한번 찍어서 해볼까요? 와! 여러 개 비누 거품이 한꺼번에 나와서 너무너무 예쁘네. 친구들, 같은 방법으로 선생님은 이렇게 빨간색 비누방울도 준비했어요. 이번에는 이 털 달린, 숯이 조금 끝을 갈라준 이 빨대를 한번 불어볼까요? 랄랄랄랄라. 오! 비누방울이 날아갔나요? 와! 정말 예쁜 비누 거품이 만들어지네요. 랄랄랄랄라. 자, 그리고 선생님은 또 파란색 물감 비누방울도 준비했어요. 우리 파란색도 다 같이 한번 찍어서 뿌려볼까? 오! 파란색 물감이, 비누방울이, 공기방울이 통통. 와, 정말 예쁜 작품이 만들어지네. <laughs> 친구들 너무 예쁘지요? 아, 이야! 랄랄랄랄라. 친구들, 이렇게 재미있고 멋있는 작품 선생님이 기대할게요. 짜잔! 친구들, 이 비누방울이 다 마르고 나면 이렇게 나는야 뽀글뽀글 파마머리 그림을 그려줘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랄랄랄랄라. 선생님은 무당벌레랑 풍선을 타고 하늘로 날아가는 모습, 그리고 입김을 후 부는 모습까지 예쁘게 그림으로 표현해줬답니다. 친구들, 우리 예쁜 비누방울 작품 선생님이 기대할게요. 그림도 예쁘게 그려주세요. 친구들 안녕! 우리 내일 또 봐요. 슝!